안녕하세요, 김감독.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Remember me, so I have to say goodbye. Remember.
자, 드디어 이벤트 날이 돌아왔습니다.
네, 새봄을 맞이하여.
자, 저희가 선물 구성을 예전에는 랜덤으로 뽑았는데 요번에는 저희가 15개씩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총 8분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릴 예정이고요. 신규 구독자분들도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네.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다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혼자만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에도 많이 좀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다 되면 좋죠, 뭐.
자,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잘못 참여하시는 일 없도록 잘 부탁드리고요.
예예. 그럼.
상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품 소개입니다.
자, 첫 번째는 Cute But Deadly 3박스 하고요. 앞에 이제 마인크래프트가 5개가 있네요.
네, 그리고 오, DC 히어로즈도 있고.
자, DC 히어로.
와.
안에 이제 DC 히어로들이 귀엽게 들어가 있는 요거 두 박스. 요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몰라요.
네.
그 다음에 귀여운
테라리아.
테라리아 미스테리 피규어.
네. 이거는 초창기 때 했던 건데.
네, 요거 되게 귀여워요. 조금 해가지고 아주 아주 귀여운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 얘는 요거인가 보다. 내가 체크해놨구나.
<laughs> 그러셨구나.
네, 요게 들어가 있네요. 이게 굉장히 귀엽습니다. 요게 4개.
그리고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아, 저건 뭐죠, 실장님? 네.
그래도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자, 요게 뭔가요?
아, 이거
오호. 오, 좀비 후르츠.
좀비 후르츠. 예, 예전에 저희가 했던 좀비 후르츠 중에
네, 좀비 후르츠도 있네요. 여기 이렇게.
석류다, 석류.
석류.
석류 좀비.
와.
얘까지 해서 이렇게 15가지의 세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요게 1번입니다, 여러분.
좀 남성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버워치 게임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자세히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도.
이거 제일 제가 그래도 좋아하는 캐릭터.
끝내줍니다. 이거 제가 넣지 말자고 그랬는데 감독님이 드려야 된다고.
자, 요렇게
15가지.
15가지가 첫 번째 구성이고요. 두 번째 선물 세트입니다.
와, 이건 좀 블링블링한데요?
자, 요거 슬리페스타.
한 박스 다.
자, 이거 한 박스 하고 더 들어가 있습니다.
오, 자, 이렇게 24개짜리 한 박스.
네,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와, 이거
귀여운 슬리퍼들이죠. <laughs>
네, 이거 진짜 예뻤어요.
네, 손가락에 끼고 놀 수도 있고요. 요거 풀 세트 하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보는 요 달커비.
달커비.
자, 달커비 컬렉션 파트 1.
뭐가 있는지 모르죠.
그렇죠. 이렇게 7가지 아이들 플러스 시크릿 중에 뭐가 들어가 있을지 모릅니다. 이거 시크릿도 제가 다 넣어놨거든요. 뭘지 몰라.
와, 복불복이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 자, 베이비.
요거 진짜 <laughs> 엽기적이면서 귀여운 물에 넣고 이렇게 놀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리틀 포니가 시리즈가 다른 게 하나씩 들어가 있네요.
하나씩.
네.
네.
마이 미니 믹스큐즈가 3개가 네, 작은 아이 2개씩 들어가 있죠.
이것도 예뻐요. 네.
그리고 기프트 박스가 3개. 요것도 아주 재밌는 피규어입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나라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라 지역의 랜드마크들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피규어도 되게 귀여웠어요.
그렇죠.
네, 3개.
요런 거 쭉 펼쳐가지고 책장 위에다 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
얘네가 좀 엽기적이죠? <laughs> 우리가 몇 번 했었는데요.
그렇죠. 저희가
소니엔젤 애들 유아 버전이라 보시면 되는데 그냥 10개 정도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요게 2번 선물 세트고요.
세 번째 선물.
자, 왼쪽에 있는 거 뭔지 볼까요?
커비의 후치코처럼 커비의 스타워즈.
네, 예전에 저희가 리뷰했던 거고요. 안에 이런 스타워즈 캐릭터들이 커비의 시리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5가지 세트고요. 5가지 풀 세트하고, 자, 요거는 그 코난의 범인 시리즈고요.
오.
총 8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이 중에서 이제 3개를 저희가 넣어놨는데 어떤 건지 몰라요.
아하.
자, 이렇게 범인 시리즈 3개하고, 그 다음에 하이큐.
고. 푸티토에서 나오는 하이.
네, 커비의 시리즈.
요것도 마찬가지로 커비의 시리즈, 커비에 올려놓는 거고.
자, 이런 하이큐의 캐릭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개새.
개새가 저게 하나가 있고요.
와.
요것도 작은 개새예요.
아, 요거 예쁘던데.
네, 안에 한번 볼까요?
와.
이게, 시바.
시바.
시바하고, 그 다음에 얘는 팽견.
횡견이네.
팽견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 작으니까 더 예뻐요, 사실은.
자, 요렇게 개새하고, 요건 뭐죠?
요거 한번 까볼까요? 저도 몰라서.
네. 아, 이것도 하이큐.
오, 하이큐.
그러면 얘도 하이큐겠네.
와.
자, 요렇게 하이큐 가차.
와, 이번엔 건 좀 매니아적인 느낌이 많은데?
스타워즈와 하이큐, 그리고 개새 좋아하시는 분은 선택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또 들어가 있어요. 로블록스.
저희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이거는 로봇이네요. 로봇.
종이 박스 뒤집어 쓴 로봇 로블록스가 자, 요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매력적인 아이였어요. 총 그래서 15가지죠.
네, 15가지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요게 몇 번이죠?
3번째, 아니, 세 번째.
세 번째. 예. 3번째입니다.
세 번째.
3번째.
세 번째 선물. 와.
짜잔!
와, 엄청 많습니다. 뭔지 모르게.
요거는 4번 선물 세트죠.
네, 네 번째 선물.
자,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썸썸.
그렇죠? 저희가 썸썸을 지금 5개를 넣어놨습니다.
5개나 넣었네. 네.
요거는 베이맥스. 중복이 엄청 많이 나왔었던 베이맥스. 그 다음에 요거는 밤비. 밤비, 귀여운 밤비고요. 그 다음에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공주. 그 다음에 시계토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네.
시계토끼. 마지막으로 도널드 닥. 도널드 덕.
이렇게 5가지.
썸썸 5가지고요. 요건 빈 봉지입니다. 저희가 여기다가 예쁘게 넣어서 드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자, 플레이모빌.
걸 시리즈.
걸 시리즈가 2개. 미니언즈도 있네요.
네, 미니언즈.
아, 이거는 pint 사이즈, 작은 사이즈 돼 있는 거네.
네, 아주 귀여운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구성은 여기
와, 이쁘겠다.
뒤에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는 모릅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 가차인데, 자,
오, 진짜 예쁘다. 다시 봐도 예쁘네.
요게 들어가 있고요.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
와.
진짜 귀엽죠? 요게 들어가 있는 가차고요. 그 다음에 저 뒤에는 뭔가요?
예, 저기 시크릿 퍼피.
귀여운 강아지들이 들어가 있는 시크릿 퍼피.
네. 얼굴이 크게 나오는 애들이죠, 이게. 되게 조그만데 예뻐요. 이게 세 가지.
요게 세 가지.
뭐가 있는지는 모르고. 그 다음에 또 있네, 여기 썸썸이.
썸썸,
썸썸도 있고, 조립 피규어.
쓱쓱 조립 피규어, 요괴워치.
이게 지우개죠.
예, 요괴워치.
요괴워치까지.
자, 요렇게 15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와.
요게 4번.
네, 네 번째 선물 세트입니다.
와.
엄청납니다.
자, 요게 다섯 번째 선물이고요.
다섯 번째. 네.
구성을 보면, 자, 요게 올해 2018년도 발렌타인 시리즈 4개 세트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와.
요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개봉을 했던 거라 여기다가 저희가 다시 포장을 해서 드릴 거고요.
네.
자, 요렇게 4가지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시크릿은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야채 시리즈에 들어가 있는, 이게 뭐지? 홍당무?
당근하고 무 같은 건데.
무 같은 거죠? 예. 그리고 요거는 얼마 전에 저희가 했던 두루미.
네, 최근 했던. 네.
두루미. 요렇게 소니 엔젤들 몇 마리야? 7마리.
와.
와, 그 다음에 데코핀. 이거는 소니 엔젤 데코핀 시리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핸드폰에 그 이어폰 잭에다가 꼽는 거예요.
요것도 예뻤는데.
네, 요렇게 12가지 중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릅니다.
네.
귀여운 데코핀.
데코핀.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두 개가 키탄 클럽의 스카치 티슈.
고양이, 강아지, 뭐. 아, 이거 정말 받아보시면 감동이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쌓아놓는 고양이 피규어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것도 키탄 클럽의 강아지.
오줌 누는 강아지죠?
네, 마킹이라고 그러죠. 개들이 영역 표시하는. 자, 마킹 도그 시리즈 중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강아지, 고양이 또 있네요.
다음에 요거는 베어브릭 독 중에,
어떤 애가 들어있는지 모르죠.
네, 이것도 어떤 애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또 보면 에이미캣 해가지고 고양이 시리즈, 강아지 시리즈 각각.
네, 하나씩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소리 엔젤 시리즈 2.
와, 소니 엔젤, 소리 엔젤 뭐 다 있네요.
네, 지소리 엔젤 2고요. 이것도 요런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가차에도 보면 보이시죠?
강아지, 시바견, 시바이누, 가차.
강아지. 네. 이건 최신 겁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가 리뷰했던 시바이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예, 애기들 시리즈고 재밌습니다.
애기들.
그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같이 쭉 이렇게 펼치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엔젤 시리즈 요게 네, 5번 선물입니다.
와, 다섯 번째. 와,
짠! 와.
이건 또 뭔가요?
자, 이거는 여섯 번째 선물 세트고요.
대박. 네, 거의 다 컵 위에 올려놓는 것들 같은데요.
예, 후치코 시리즈들을 다양하게 모듬으로 그냥 구성을 해봤습니다.
주로. 네. 와.
자, 밑에 줄은 후치코들 각각 종류별로 시리즈별로 지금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네.
가차도 후치코입니다.
후치코.
저희가 저번에 리뷰했던 후지산과 요즘 봄이니까 요 벚꽃에 매달려 있는, 자, 여기 매달려 있는 거 살짝 보인다.
와. 네.
다리 접고. 자, 이렇게 가차도 후치코고요.
요것도 후치코인데 얘는 그때 할로윈 시리즈죠.
할로윈 시리즈. 네.
여기도 할로윈 시리즈. 완전히 후치코 판이네요. 요번 거는.
후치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위에는 또
윗줄은 아까 거기 있던 키탄클럽의 강아지 시리즈, 고양이 시리즈, 푸티또 고양이, 6가지 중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릅니다.
다섯 번째 보여드렸던 그리고 고양이.
이것도 꽤 비싸게 제가 준 걸로 아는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푸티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그러게. 우리 일본어 공부해야 되겠다.
자, 요 귀여운 아이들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퍼그독, 힘겹게 기어 올라가는 <laughs> 퍼그의 모습.
퍼그도.
자, 요런 아이들 8가지 퍼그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거는 같은 거죠?
같은 시리즈입니다.
네. 와.
자, 요렇게 여섯 번째 선물 구성입니다.
여섯 번째 구성이 돼 있네. 네. 이번에는 또 전혀 다른 성격의 선물들이네요.
네.
와.
자, 우선 세일러문, 이것도 커비의 시리즈입니다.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게, 네.
요렇게 컵 위에 올려놓는 건데,
이렇게 이건 컵받침이 있어서,
네, 안에 이러한 모양의 컵받침이 들어가 있고, 자, 요게 3개입니다. 세일러문, 커비의 세일러문 3개하고
이거는 리라쿠마.
리라쿠마 푸티토에서 나온 리라쿠마. 자, 요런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밑에도 리라쿠마
이거는 음식 시리즈였나?
시관 시리즈.
네.
이것도 저희가 예전에 리뷰를 한 거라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그렇죠.
되게 귀여웠던 걸로 기억이 나요.
네. 뭐가 나왔더라?
얘가 나왔었나? 얘인 것 같은데?
그러게.
예, 얘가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4번. 이거 아주 귀엽습니다. 꿀차죠, 꿀차.
아, 그러네요. 티 타임.
티타임. 꿀 들어가는 거를 리라쿠마가 입맛을 다시면서 쳐다보고 있는 아주 귀여운 시관하고요. 또 시관이 하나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거 정말 예뻤어요.
네, 요 파티 시리즈. 아, 스미꼬.
그때 두 번인가 했던 것 같은데.
네, 이것도 꽤 오래됐는데, 얘 아니면 얘야.
얘 아니, 얘인가? 그치.
예, 이렇게 두 가지 저희가 뽑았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다 귀엽네.
아, 정말 예쁩니다, 이것도.
네.
그리고, 자, LOL big size.
LOL. LOL 두 개하고, 요거는 펫이죠, 펫. 고양이인지 개인지 <laughs> 펫이고, 요거는 리틀 시스터, 조그만 아기 들어가 있는 거.
아, 그랬나? 그것도 기억 안 나네.
자, 요거는 저희가 안에다가 봉지 그대로 넣어놨어요. 그래서 개봉하시면서 그 기분을 좀 느껴보시라고 저희가 그대로 포장을 해놨습니다.
네.
자, 여기에다가 귀여운 뭐죠?
자, 샵킨스. 짜잔. 하나, 서파죠.
하나 더,
짜잔. 두 개.
또 하나 더.
세 개. 어머나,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구성이 7번 구성이 되겠습니다.
네. 와.
푸짐하다. 자, 드디어 마지막 구성입니다.
마지막! 네, 여덟 번째 구성은,
포켓몬 시리즈네요.
어우,
자, 가장 눈에 띄는 게 가운데에 있는 테라리움.
네.
테라리움 컬렉션.
야, 이건 진짜 작품입니다, 여러분. 너무 멋지죠?
자, 요렇게 볼 안에 들어가 있는 총 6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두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뭐가 들어가 있는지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야 아마.
네.
자, 그리고 가챠.
하나는,
이것도 다 포켓몬 시리즈입니다.
오,
자, 피카츄. 이거 할로윈 버전. 호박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은 요거는 이름은 모르겠어.
아, 잊어버렸어. 저번에 알려줬는데.
요거는 또 이렇게 스티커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할로윈 시리즈네, 이것도.
할로윈 시리즈 따라큐.
따라큐.
그 다음에 구데타마.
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구데타마는.
자, 요거는 구데타마 햄버거네요.
아, <laughs> 사랑스럽다, 역시.
그 다음에 마지막 가차는 이것도 구데타마.
오,
자, 구데타마, 자고 있는 구데타마. 콧방울 보이시죠?
아, 네. 너무 예쁜데요? 자, 이렇게 가차하고, 좀비 시리즈들이 다 4개. 그렇네요. 자, 조물링도 있고, 시리즈 2개.
네, 조물링이 2개가
좀비 GT 2개.
2개.
이렇게 돼 있고,
네, 요것도 보면은 안에 요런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주 그냥 말랑말랑하고 통통 튀기는 아주 귀여운
막 던지고 노는 거죠, 이거. 네, 요러고 있고, 마지막 4가지는, 네, 포켓몬 시리즈들 4가지.
캐릭터입니다. 불씨의 동굴, 포켓몬 불씨의 동굴.
이렇게 두 종류, 두 종류에서 4가지 총.
하나는 만남의 초원.
네, 이렇게 해서 4가지 해서 총 15가지를 드립니다. 포켓몬
요게 마지막 8번입니다.
여덟 번째. 네, 여덟 번째.
자, 요렇게 8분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릴 거고요.
네, 참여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뭐죠?
구독하기.
그렇죠. 구독 안 하시면 바로 탈락입니다.
네.
당첨되셔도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네. 이 이벤트 영상에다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자, 세 번째는 뭐죠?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답글에다가 받고 싶은 상품 번호를 써주시고, 그리고 이메일도 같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메일 주소와 그리고 1번부터 8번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번호를 적어주시면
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모든 과정은 저희가 여러분에게 공정하게 이렇게 추첨을 할 거니까 믿고 맡기셔도 좋습니다.
네, 랜덤 추첨기로 추첨을 할 거고요.
네. 이벤트 기간은 3월 17일 토요일부터 3월 21일 수요일까지 딱 5일간 하겠습니다.
네, 수요일 저녁 10시까지, 10시 지나면 끝입니다.
10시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는 이벤트 종료 후에 저희가 최대한 빨리 한 2, 3일 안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당첨되신 분께는 저희가 이메일을 보내드리죠.
네. 이메일을 보내드리면 답장으로 성명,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를 적으셔가지고 다시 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이메일 주소가 없으신 분들은 가끔 카톡 이런 거 보내주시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꼭 이메일로 하셔야 됩니다.
네. 예.
배송비는 저희가 내고, 그 다음에 해외,
저희가 내야죠, 당연히. 해외는 쉽지가 않죠, 저희.
네.
네, 힘듭니다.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사실.
네, 사실은 몰라요.
<laughs>
그래서 해외는 패스.
패스.
네.
아니면 해외에 계신 분은 국내 친척들한테 <laughs> 주소를 알려주세요.
아, 그래도 되겠다. 네.
그쪽으로 보내드리면 되니까.
네네.
봄맞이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신규 구독자분들도 구독만 하시면 참여 가능하니까 많이 많이
네, 네. 참여 부탁드리게요.
그리고 저희 김감독 블라인드 박스,
정실장 블라인드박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늘었으면 좋겠는데
10,000명 되는 그날까지.
정말 안 느시네. <laughs> 저희가 잘 못해서 그런가 봐요. 자, 이벤트 당첨 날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김감독.
네, 저는 정실장이었습니다. 안녕. 아우.